야, 이거 낚싯대야? 뭐야 이거? 되게 단단하다. 와, 끝내준다 진짜. 끝내준다, 끝내줘. 와. 안녕하세요, 캠핑큐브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타프 폴대에 관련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해요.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가지 타프를 사용하실 텐데요. 렉타 타프도 있고 헥사 타프도 있고 옥타곤 타프, 커브 타프, 이렇게 타프의 종류도 많지만 또 거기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타프 폴대 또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죠. 지금 과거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관절과 관절을 결합해서 사용하는 이제 메인 타프로 준비를 해봤는데, 이렇게 껴서 결합을 해서 마디와 마디를 연결해서 한 240까지 똑똑똑 한 4개 정도 껴야 완성이 되는 이런 마디 결합식 타프 폴대가 있었고요. 또 이런 방식에서 조금 더 편리함을 주고자 이제 슬라이딩 폴대가 출시를 했죠. 그래서 최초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폴대가 이렇게 원형으로 된 슬라이딩 폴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쭉 결합 위치까지 왔을 때쯤에 이 폴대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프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래프를 보고서 이렇게 일자로 쭉 맞춰서 내려가면 핀이 나오면서 찰칵하고 결합이 되는, 요것도 마디가 한 4마디까지 쭉 늘려서 사용을 해야 됐고요. 그리고 끝에 지점에 이렇게 한 10cm, 제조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또는 5cm 정도의 간격을 두어서 높이 조절이 가능하게 그렇게 출시를 했습니다. 굉장히 이것도 출시 초기에는 편리했는데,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결합 위치쯤에 갔을 때는 이렇게 그림을 보고 맞춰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잘못 나오면 이렇게 톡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톡 빠지게 돼서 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그림을 보면서 맞춰야 되는 그런 형태의 폴대를 사용을 했었죠. 자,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이제 사각, 육각, 팔각, 12각 이렇게 각을 줘서 마디와 마디가 돌아가지 않게, 각에서 걸리니까 그렇게 해서 쭉 잡아당기면 그 위치에서 핀이 나오면서 결합하게 되었고, 높이 조절 방식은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10cm에서 5cm 사이의 간격을 두고 이렇게 그래프를 보고 이렇게 눌러서 적당한 위치에서 설치가 가능한 이런 타프 폴대가 나왔었죠. 정해진 간격 때문에 세밀한 높이 조절은 안 됐었어요. 근데 이것도 좀 편리하게 사용을 했었죠. 자, 여기서 한 번 더 발전을 합니다. 이제 카본 폴대가 출시가 됐어요. 루디 캠핑에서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폴대인데, 일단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지금 얘가 보자, 얘가 2.4m, 쭉 폈을 때 2.4m, 그리고 얘가 쭉 폈을 때 3m까지 늘어나는 그런 폴대입니다. 이렇게 지금 제일 작게 접었을 때의 크기고요. 지금 기존 제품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나마 좀 제일 작게 접히는 제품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3m, 3m짜리끼리 한번 자 비교를 해볼게요. 얘 2.8m예요. 2.8m짜리인데 얘는 제일 펼쳤을 때 3m짜리고, 근데 접었을 때 굉장히 작죠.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한 15cm 정도 차이가 나요. 그리고 무게가 얘가 1.2kg예요. 얘가 1.2kg고 얘는 딱 600g입니다. 600g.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일단은 굉장히 무게에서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얘는 폴대 침을 얘까지 따로 빼서 고정할 수도 있습니다. 보관할 수도 있고, 요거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요거는 상세 페이지에서도 한번 설명이 될 텐데, 이 나사가 양쪽에 다 있어요. 그래서 짧은 쪽을 돌출시켜서 끼게 되면 나중에 고프로 마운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결합하셔서 호환되는 마운트 결합하셔서 셀카봉처럼 길게 3m짜리니까 항공샷 촬영 가능하겠죠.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거고요. 자, 폴대로 사용할 때는 폴대 핀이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설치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요게 이제 폴대 사용을 위한 세팅이고요. 길이 조절은 딴 거 없어요. 그냥 쭉 빼셔서 요 다이얼이 있습니다. 자, 요 다이얼마다 잠김 풀림 그림이 그려져 있고 미터수가 써져 있습니다. 3.0m, 2.7m, 2.3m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써져 있고요. 자, 일단 지금은 잠겨 있죠. 잠겨 있기 때문에 풀림 위치에 놓고 쭉 잡아당겨서 쭉 끝까지 밀어낸 다음에 잠기게 되면, 자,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요. 체중을 실어서 눌러도 절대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자, 한번 끝까지 한번 펴볼게요. 얘가 3m짜리니까 쭉 펴고, 쭉 펴고. 뭐 미리 다 다이얼 잠금 장치 풀어놔도 됩니다. 그럼 한 번에 다 늘릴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길어져서 어차피 카메라에 안 담길 것 같아요. 이렇게 굉장히 길게 늘어나고요. 일단은 너무 가벼워서 이렇게 컨트롤 하기도 굉장히 쉽고요.
자, 끝에 잡고 이렇게 올려도 흔들림이 없이 정말 가볍습니다. 뭐 낚싯대만큼 가벼워요. 낚싯대보다는 살짝 무겁겠지만 그 정도의 무게고요. 정말 이렇게 컨트롤하기가 정말 쉽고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낚싯대처럼 휘지도 않죠. 낭창낭창하지 않고 똑바로 직선을 쫙 그려서 쫙 뻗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단단하고요. 이 카본에서 주는 이 내구성과 신뢰도는 정말 이 손끝에서 그대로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의 제품들은 세밀한 조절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 카본 폴대는 이 잠금 장치를 이용해서 풀어내 준 다음에, 자, 적당한 위치에서 잠가주면 좀 더 세밀한 위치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줌인해서 한번 자세히 볼게요. 지금 카본 특유의 그 격자무늬 있죠? 굉장히 세밀하고 예쁘게 좀 각인된 것처럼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보기에도 고급스럽고요. 일단 만지는 촉감도 이런 알루미늄 폴대 만질 때랑 확실히 다릅니다. 굉장히 알루미늄 소재 그런 타프들 좀 굉장히 차갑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느낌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럽고 촉감도 좋고, 그리고 이 길이 조절과 고정을 위한 이 브라켓들도 이렇게 인쇄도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고 굉장히 내구성 있게 좀 정밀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조작을 해봐도 이렇게 풀어내서 좀 이렇게 잘 움직이고 끝까지 또 잠가주면 잘 잠기고, 이렇게 잘 만들어낸 폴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 폴대 기본 구성에 여기 보관 파우치, 요거 세무 재질로 된 보관 파우치인데요. 폴대를 굉장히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파우치 같이 드리고요. 폴대를 보호할 수 있는 캡인데 요거 야간 캡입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요 캡도 폴대 하나당 한 개씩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시켜 드린 루디 카본 타프 폴대, 요게 이제 3m짜리, 요게 2.4m짜리, 무게는 600g, 얘는 430g. 정말 가볍고 단단한 타프 폴대였고요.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자세히 보기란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상세 페이지에서 자세한 스펙 확인해 주시고 구매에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